마하반야바라밀다심경반사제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오 공이 공한 것을 비추어 보고 온갖 고통에서 건너느니라. 사지자여 색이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 곧 공이요 공이 곧 색이니 수상행식도 그러하니라. 사지자여 모든 법은 공하여 나지도 멸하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으며 늘지도 줄지도 않느니라. 그러므로 공 가운데는 색이 없고 수상행식도 없으며 안이비설신의도 없고 색성향미촉법도 없으며 눈의 경계도 의식의 경계까지도 없고 구명도 구명이 다함까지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늙고 죽음이 다함까지도 없고 고집멸도도 없으며 지혜도 어둠도 없느니라. 얻을 것이 없는 까닭에 보살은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음으로 두려움이 없어서 뒤바뀐 헛된 생각을 멀리 떠나 완전한 열반에 들어가며 삼세의 모든 부처님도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세상의 깨달음을 얻느니라. 반야바라밀다는 가장 신비하고 밝은 주문이며 위없는 주문이며 무엇과도 견줄 수 없는 주문이니 온갖 괴로움을 없애고 진실하여 허망하지 않음을 알지니라. 이제 반야바라밀다주를 말하리라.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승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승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승아제 모지사바.
부처님, 대자비를 베푸시고 밝은지게 거두어 주시옵소서.
오늘 사바세계 대한민국 중심도량 조계사에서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여 지극한 정성으로 연등 밝혀 축원하옵니다. 저희들의 모든 공덕 온 법계에 회향하오니 이 나라를 어여삐 여기시고 보호해 주시며 축복하여 주시옵고, 부처님의 거룩한 선과 인실력으로 사바세계 중생을 구제하시어 저희들이 자비와 평화의 고향으로 돌아가 참진리에 귀하게 하소서. 지극정성 일심으로 축원하옵니다. 부처님의 대자대비 광명과 84,000의 거룩한 가르침, 보배로운 생가의 청정함으로 중생들에게 드리워진 어려움을 이겨내게 하옵소서. 오늘 법요식 동참 대중은 부처님 법을 만난 타생급례의 인연으로 나와 이웃 일체 생명이 내 목숨처럼 귀중함을 깨달아 마음의 평화, 부처님의 세상을 이루게 하여 지이다. 일심으로 축원하옵나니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부처님 세계에 머물면서 부처님의 지혜광명으로 모든 고통 소멸하여 세세생생 말정마다 깨달음을 성취하고 보살도를 행하여서 부처님의 지혜가 이 땅에 충만하게 하여 지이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시아운사 석가모니불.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친애하는 불자 여러분, 오늘은 인류의 위대한 스승 부처님께서 오신 날입니다. 따뜻한 햇살과 시원한 바람이 서로를 어루만져주고 꽃과 싱그러운 초록이 어우러지는 이 아름다운 계절에 부처님께서 우리 곁에 오셨습니다.
올해 부처님 오신 날은 더 특별하고 감격스럽습니다. 코로나 감염병에서 완전히 벗어나 두려움 없이 이웃과 함께 활짝 웃으며 서로를 마주보는 온전한 부처님 오신 날을 3년 만에 맞이했습니다. 어려움을 극복한 주인공은 바로 우리입니다. 나로 인해 다른 사람이 감염되지 않을까 상대방을 배려했던 따뜻한 마음, 최악의 상황에서도 공동체의 질서를 해치지 않은 희생정신, 나보다 어려운 이웃을 먼저 보살피는 자비심이 우리 모두를 구했습니다. 서로의 건강을 위해 방역 지침을 지키며 함께했던 모든 국민들에게 감사와 격려를 보냅니다. 공동체와 이웃을 위하는 이 마음이 바로 부처님 마음이며 아기 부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뜻입니다. 우리의 위대한 스승께서는 스스로가 삶의 주인공이며 세상의 존귀한 존재라는 것을 일깨워 주셨습니다. 온전한 가르침을 전해주셨지만 오늘의 현실은 대단히 어렵습니다. 세계를 뒤흔드는 전쟁의 공포가 여전하고 소중한 많은 생명들이 희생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역시 분단의 고통 속에서 긴장은 지속되고 있습니다. 세계 10대 강국으로서의 위상을 갖추었지만 저출산과 고령화로 인해 미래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치열한 경쟁 속에서 정신적 고통이 깊어지고 외로움과 우울증에 시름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벌어지는 모든 현상은 인연과 인과에서 비롯됩니다. 욕심은 마음의 전쟁을 불러오고 비움은 마음의 평화를 가져옵니다. 내 안의 존엄함을 깨닫고 청정하게 마음의 평안을 유지할 때 진정한 행복의 세상이 열릴 것입니다. 이 길을 걸어갈 때 스스로가 주인공이며 부처로 살아가는 길이 될 것이며 아울러 온 국민의 마음이 평화로워질 것입니다. 불교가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 1700년이 되었습니다. 긴 세월을 함께하며 한국 불교는 고스란히 우리 민족의 얼이 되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세계 10대 강국이 되기까지 한민족 고유의 얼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중요한 힘이었습니다.
K문화가 세계를 휩쓸고 있습니다. 그 바탕에는 우리의 자랑스러운 역사와 불교 문화가 함께 하고 있습니다. 국가문화재 60%, 지방문화재까지 더하면 전체 문화재의 73%가 불교 문화재입니다. 우리나라의 역사와 문화는 불교의 역사 문화와 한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문화재는 이 시대, 시대마다 민족의 얼과 삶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불교는 우리 민족의 얼과 문화, 역사와 함께 해왔고 그 정신은 우리의 안에 함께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이제 세계를 주도하는 1등 국가로 나아가기 위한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힘을 가져야 합니다. 개개인의 정신과 마음이 평화로워야 힘과 능력 그리고 지혜가 나옵니다. 이 바탕에서 서로의 이해와 관용, 양보와 타협의 힘이 작용하게 됩니다. 특히 정치인들과 사회의 리더들은 그 누구보다 자신을 제어할 줄 알아야 합니다. 스스로 자신을 다룰 수 있는 힘을 기르게 되면 사회의 난맥상을 해결하고 다툼이 없는 정토사회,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불교는 고통과 괴로움을 완전히 떨쳐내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는 곧 나 스스로를 천하무적으로 만드는 것이기도 합니다. 선과 명상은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이루신 수행의 바탕입니다. 불교가 들어와서 우리 민족에게 심어준 얼 그 자체이기도 합니다. 이제는 문화와 정신으로 세계를 주름 잡아야 합니다. 앞으로의 세상은 인공지능의 4차 산업혁명 시대를 거쳐 5차 정신산업혁명의 시대가 도래할 것입니다. 세계는 마음 명상으로 삶의 형태를 바꾸게 될 것입니다. 우리 고유의 얼을 되살려 개개인의 마음을 평화롭게 하는 힘을 길러야 합니다. 나 자신의 괴로움을 스스로 벗어나고 나아가 상생과 화쟁으로 정신과 물질적 측면 모두에서 부강한 나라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하여 K명상, 선명상의 힘으로 세계를 이끌어 가야 합니다. 물질의 풍요는 삶의 질을 어느 정도 높이는 수단이 될 수는 있지만 진정한 삶의 행복은 각자의 마음과 정신을 스스로 제어하는 힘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 종단은 미래 5차 산업혁명의 마음 명상 시대를 선도하기 위해 현대인들의 사고와 정서에 맞는 정신혁명의 선명상 프로그램을 조속히 개발하여 우리 국민과 세계인들에게 널리 보급할 것입니다. 또한 K명상으로 세계 명상의 종주국이 되어 정신문명을 이끌어가게 될 것입니다.
경주 남산 열암곡 마애 부처님을 바로 모시는 것도 국민 행복의 새로운 천년을 위한 정진입니다. 석굴암 부처님과 같은 시대에 조성된 열암곡 부처님께서 천년을 가까이 엎드려 계십니다. 열암곡 부처님을 바로 모시는 것은 나를 일으켜 세우며 나아가 인간의 참된 성품을 회복하여 국민 행복, 세계 평화의 새로운 천년을 만들어가는 새 역사의 서막이 될 것입니다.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두 손 모아 간절히 발원합니다. 모든 차별과 혐오, 갈등과 폭력, 빈곤과 질병이 사라지기를 발원합니다. 자유와 평화, 조화와 질서, 지혜와 자비의 정토 세상이 속히 성취되기를 발원합니다. 모든 국민과 불자들이 업장을 소멸하고 마음의 평화를 찾아서 이 세상의 진정한 주인공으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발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총무원장 진우 스님과 대덕 스님, <clears throat> 그리고 전국에 계신 불자 여러분, 불기 2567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았습니다. 우리 모두가 정성을 다해 밝힌 연등과 같이 부처님의 자비 광명이 온 세상 곳곳을 환히 비춰주기를 바랍니다. 모든 인간은 존귀하고 존엄하며 어려운 이웃의 아픔을 보듬고 어루만지라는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 사회의 따뜻한 등불이 되고 있습니다. 수천 년 동안 이 땅에서 부처님의 <clears throat> 가르침을 실천해온 한국 불교는 우리 국민의 기쁨과 아픔을 함께 나누고 나라가 어려울 때는 이를 극복하기 위해 앞장섰습니다. 국민의 삶과 함께 해온 호국 불교의 정신은 우리 역사 곳곳에 깊숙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최근 튀르키예와 시리아의 지진 피해 속에서 수많은 이재민이 일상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신 우리 불교계의 구호 활동은 전 세계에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한국 불교는 우리의 소중한 문화유산을 가꾸고 꽃피우는 민족문화 계승자의 역할을 다해왔습니다. 우리 국민들께서는 전통문화유산을 마음껏 향유할 수 있도록 문화재 관람료를 폐지하는 등 사찰의 문을 활짝 열어주신 불교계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정부도 전통문화유산의 보존과 전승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올해 부처님 오신 날 봉축 표어가 마음의 평화, 부처님 세상입니다. 부처님의 세상은 바로 공동체와 이웃을 위하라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우리 정부가 지향하는 인권 존중과 약자 보호, 세계 평화의 국정 철학은 바로 부처님의 가르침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정부는 어려운 이웃을 더 따뜻하게 살피고 국민의 삶 구석구석에 희망이 스며들 수 있도록, 그리고 세계 시민 모두와 함께 서로 도와가며 평화를 찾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온 세상에 부처님의 가피가 가득하기를 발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위시적을 갖춘 분이 오늘 진리의 현신으로 우리 곁에 오셔서 범부를 고쳐서 성인을 이루는 우레 같은 활을 하니 비로 부처님의 바다가 뒤집히고 생각마다 미륵이 화생합니다. 곳곳에서 진리의 현관이 열려 중생을 깨우치는 사자후가 쏟아지고 창문이 열려 중생을 유익해 하는 무예시가 넘칩니다. 새들은 환희에 젖어 생멸없는 무생가를 노래하고 성녀는 줄없는 거문고로 풀과 그의 소식을 전하니 두두물물은 불조 대기를 뿜어내고 범성은 본래 면목을 통해 차별없는 일미를 이룹니다. 삼라만상은 일기일경을 통해서 진리의 모습을 드러내고 여러분 앞에 시종없는 빛을 놓고 있습니다. 사성을 통해 무생의 면목을 깨달은 분은 고통에서 벗어나는 해탈과 안락을 얻을 것이요, 탐욕 속에 자리하고 있는 이타적 속성을 깨달은 분은 함께 아파하고 치유하는 보살의 대기용을 얻을 것입니다. 부처님은 깨달음을 열어서 중생이 지닌 어두움을 걷어내고 본래 면목을 깨닫게 하는 지혜의 논밭을 일구어 중생이 쏟아낸 노여움과 아픔을 반야의 품으로 안아서 따뜻한 자비로 바꾸게 하셨습니다. 이 세상 모든 고통은 사랑과 자비의 헌신 없이는 줄어들지 않습니다. 중생의 고통을 제 몸에 담는 비원 없이는 구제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대비의 한 생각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인생을 바꾸게 합니다. 날마다 미워하고 다투며 얼굴을 붉히는 이웃이 바로 부처될 사람들입니다. 불조 대기를 갖춘 진리의 구현체입니다. 오늘 우리가 밝힌 자비의 등불은 좌절의 상처를 입은 사람들을 위로하고 오만해진 사람들에게는 회심의 눈을 뜨고 자기를 낮추게 하는 가심의 등불입니다.
붓생명을 품어주신 부처님, 불기 2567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며 이 자리에 모인 사부대중 모두는 부처님의 크신 지혜와 자비의 가르침을 찬탄하오며 일심으로 발원합니다. 모든 생명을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부처님, 아직도 무명의 그림자에 가려져 있는 이 세상은 수많은 이념 대립과 차별로 인해 갈등을 빚고 있으며 너무나 많은 <clears throat> 이들이 상처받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들이 몸과 마음, 입으로 저지른 모든 업장을 참회하오니 대자비를 베푸사 지혜의 눈을 열어주시고 희망의 등불을 밝혀주소서. 거룩하신 부처님, 앞으로 우리들은 불자로서의 본분을 잊지 않고 화합과 상생의 정신으로 불교를 위해 헌신하고 노력하며 이웃과 사회를 위해 우애행을 실천하는 진정한 불자가 될 수 있도록 정진하겠습니다. 자비로운 부처님 지혜 광명이 시방 삼세에 들어와서 모든 차별과 혐오, 갈등과 폭력, 빈곤과 질병은 사라지고 자유와 평화, 조화와 질서, 지혜와 자비의 정토 세상이 성취되기를 발원하며 과거 천년을 다시 세우고 미래 천년을 향해 마음의 평화 부처님 세상으로 우리 불교 중흥에 앞장서 나아가겠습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불기 2567년 부처님 오신 날 사부대종 일동.